안녕하십니까. 자, 오늘 영상은 윤 대통령님이 돌아오기를 기원하면서 제작되었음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윤 대통령님께서는 4월 4일 파면을 당했습니다. 자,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자는 일념 하나로 거하게 맞서다가 파면을 당했죠. 가슴 아픕니다. 저희 우파는 두 번이나 대통령을 지키지 못한 집단이란 것이 더더욱 가슴 아픕니다. 앞으로는 절대 이런 일이 없도록 저희가 결집을 하고 세력을 키워나가야 합니다. 자, 윤 대통령님의 복귀 시나리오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함께 보시겠습니다. 자, 첫 번째부터 설명하겠습니다. 자, 5년을 기다린다는 겁니다. 5년을 기다리면서 힘을 모아 다음 대선을 노리는 것입니다. 허나 여기에는 조건이 두 가지가 있어야지 됩니다. 자, 윤 대통령님께서는 이번 달 4월 이내에 구속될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자, 민주당이 대통령님을 가만히 밖에 놓아둘 리가 없습니다. 민주당은 지금 윤석열 대통령님의 죄수복 입은 모습이 필요합니다. 왜? 선거에 이용을 해야 됩니다. 죄수복 입은 사진을 MBC와 JTBC 등등 모든 언론에 퍼뜨리면서 정치적으로 이용할 계획을 가지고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4월 이내에 구속이 되겠죠. 그러면 또다시 구치소로 갈 것이 자명합니다. 자, 구속이 되더라도 국민의힘과 민주당의 대선은 계속 진행이 되겠죠. 지금 상황에서 국민의힘 대표는 윤석열 대통령님의 지지선언이 필요합니다. 지금 국민의힘의 지지율이 높은 것은 윤석열 대통령님의 지지율이지 국민의힘의 지지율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러하기 때문에 국민의힘 대표는 분명히 윤석열 대통령님의 지지를 끌어내기 위해서 자, 사면을 얘기할 것입니다. 내가 대통령이 되면 윤석열 대통령님의 사면을 추진하겠다고 언급을 하겠죠. 그러면 자, 옥중에 있는 윤석열 대통령님이 지지선언을 직접적으로 언급을 하지 않더라도 지지 세력은 분명히 사면을 하겠다는 후보를 찍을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그것이 우리 윤석열 대통령님을 지지하는 국민의 마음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 또한 그렇습니다. 그러하기 때문에 사면 공약으로 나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구속이 되었더라도 국민의힘이 대선에서 승리를 하면 사면을 받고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사면을 받은 다음에는 여기 5년을 준비해야 됩니다. 이 5년은 다음 대선을 얘기하는 거죠. 자, 윤석열 대통령님이 이번에 이렇게 힘없이 탄핵에 당했는 이유는, 자, 국회의원이 본인을 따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배신자들이 많이 나왔죠. 그리고 국민의 지지율이 낮았기 때문이죠. 자, 일단 국민의 지지율 낮은 거는 패스하고, 국회의원이 자기를 따르지 않았기 때문에 자기 세력을 만들어 놓아야 됩니다. 대통령이 된들 또 탄핵이 당하면 안 되겠죠. 자, 그러기 위해서는 국민의힘을 완전히 장악할 수 없다면 창당을 해야 됩니다. 국민의힘의 지지율보다 윤석열 대통령님의 지지율이 더 높다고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창당을 하여 본인이 다 공천을 해서 본인 세력으로 당을 만들어야 됩니다. 그 당에서 대선을 준비해야 됩니다. 그럼 충분히 다음 대선에서 민주당을 이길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물론 국민의힘이 그 전에 해체가 되지 않고 남아있다면 둘이 연합을 해서 단일 후보로 나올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러면 5년 후 어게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허나 저는 이것보다 이거는 충분히 실현 가능성이 아주 높죠. 허나 실현 가능성이 아주 1% 미만인 저는 2번이 되었으면 너무나도 좋겠습니다. 자, 2번의 시나리오는 이러합니다. 당장 월요일날 국민의힘 경선에 출마한다고 선언을 하는 것입니다. 자, 출마 선언을 하면 4월 이내 구속을 면할 수가 있습니다. 왜? 정치 탄압으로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바로 구속을 시킬 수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경찰 소환, 검찰 소환 이전에 경선을 치르는 것이 좋다고 판단됩니다. 출마 선언을 하면 되죠. 자, 출마 선언을 하면 일단 자격 여부가 문제가 됩니다. 왜? 파면을 당했기 때문입니다.
자, 피선거권 상태가 공직선거법에는 특별한 조항이 없습니다. 자, 파면이 되면 피선거권이 박탈된다고 명시되어 있지는 않으나, 자, 관행상이라고 나오죠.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되었을 때 관행상 그때 결격 사유로 해석을 할 수 있다고 헌재가 판결을 했습니다. 그러하기 때문에 지금 현재 피선거권이 없다고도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저희는 피선거권이 없다는 이걸 헌법소원 청구를 하는 겁니다. 일단은 자, 첫 번째는 자, 경선, 대선 나온다고 선언을 합니다. 선언을 하면 니는 피선거권이 없다고 얘기를 할 겁니다. 그러면 헌법소원을 내는 것이지요. 공직선거법상 피선거권 제한에 대한 헌법적 판단 요청을 하는 것입니다. 자, 이것이 왜 중요하냐면 이 판단을 내리기 위해서는 자, 헌법재판관 7인 이상 6인의 동의가 있어야 됩니다. 허나 4월 18일 이후에는 자, 이미선, 문형배가 없습니다. 사라지고 없지요. 그러니까 요때 요걸 내늡니다. 그러면 헌법재판관들이 이걸 판결을 할 수가 없는 상태가 되는 것입니다. 왜? 사람이 6명밖에 없으니까 할 수가 없죠. 7명 이상 모여가 6명 동의가 있어야지만 판결을 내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이 2명을 임명할 수도 없지요. 이 2명은 대통령이 임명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게 선거를 치르면 됩니다. 판결이 나기 전에 충분히 가능한 스토리죠. 위헌을 주장하면서 효력정지 가처분 신청을 합니다. 그리고 헌법소원이 결정나기 전까지 피선거권을 인정해달라고 얘기를 하면 됩니다. 그러면 선관위에서 받아줄지 말지 선택을 하는 겁니다. 당연히 선관위는 민주당 편이니 받아줄 리가 없겠죠. 자, 그러면 다시 여론전과 함께 선관위 상대로 헌법소원 재청구가 가능합니다. 자, 그런 식으로 싸워나가야 되지요. 자, 이 과정에서 선관위가 윤석열 대통령님의 후보 자격마저 받아주지 않는다면 우파는 더더욱 집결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윤석열 대통령님을 받아주지 않더라도 다른 후보가 나서게 되겠죠. 국민의힘에서. 그러면 그 후보가 당선될 확률이 압도적으로 높아지겠죠. 왜? 이런 것까지 해주지 않는 선관위, 민주당을 도저히 용납할 수 없는 우파층이 점점 많아지겠죠. 그러면 다시 1번으로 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다시 5년 후 어게인을 노릴 수가 있는 것이지요. 저 개인적으로는 자, 2번으로 갑니다. 즉시 출마 선언을 한 후 이재명이가 잘하는 헌법소원을 청구하고 선관위의 판결을 가처분하고 모든 법적 수단을 다 동원하고 그래도 후보 등록을 안 받아주면 1번으로 가는 전략을 택하면 된다고 봅니다. 자, 이 둘 중에 하나로 꼭 돌아올 수 있는 상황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 거악과 싸우기 위해서는 윤석열 대통령님이 꼭 필요합니다. 국민의힘 후보 중에서는 그 누구도 목숨 바쳐 저 거악 민주당과 싸울 수 있는 후보는 없다고 단언합니다. 모두 힘을 모아 윤석열 어게인 운동에 동참해 주셔야 합니다. 대통령님께서는 꼭 우리의 뜻을 받아 5년 후든 다음 주 월요일 즉시 출마를 선언할 수 있도록 우리가 힘을 보태어 줘야 합니다. 저는 앞으로 계속 윤어게인 운동에 동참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